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는 상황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가격에 어떻게 반영돼 있나를 판단하는 게 최종 판단이 돼야 합니다. 지금 현재 주가는 PBR 1배 수준까지 하락한 상황입니다. 업황과 기업 분석을 통해서 반영을 하면 이때는 사야 된다라는 그러한 의견이 나옵니다. 내부에 있는 분들이 우리보다 당연히 회사를 더 잘 아시겠죠. 제 생각에는 지금 현재 이러한 상황이 임원분들의 시각에서 왔다라고 한다면 삼성전자는 자, 그러면 이렇게 그 업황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는 안 좋고 안 좋은 부분이 가격에 반영돼 있다라는 설명을 여태까지 드렸는데요. 그러면 세 번째, 삼중고의 세 번째인 투자 대상 성격에 대한 이슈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의 한미반도체와 하이닉스, 삼성전자라는 세 종목의 주가를 같이 보고 계십니다. 반도체 대장주라고 하면 저는 상반기 때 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한미반도체와 SK하이닉스가 쌍두마차지 과거에 부르듯이 이렇게 쌍두마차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AI 성장에 흥분돼서 가격이 올랐던 부분이 부담스러웠던 투자자들이 오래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 중에서 AI가 흥분이 됐던 거지 그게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기저에서 발생할 현상이기 때문에 난 AI에 대한 포지션을 다시 사고 싶어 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세 가지 종목 중에서는 제가 생각하기에선 한미 반도체를 살 수 있는 확률들이 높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퓨어하게 AI에 노출되어 있는 부분들이 가장 큰 포지션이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로 반도체 사이클 악화로 주가가 많이 악화되어 있다라는 부분으로 이제는 그 부분이 가격에 반영되어 있으니까 다시 살만해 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투자자라고 한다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약에 이런 의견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하이닉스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왜 그러냐면 이 상황에서는 업황에 대한 부분의 이슈 말고 하이닉스가 못하고 잘하고에 대한 이슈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명쾌한 해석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는 저평가 주식을 사고 싶은 투자자가 있다라면 그럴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눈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호도가 어떠한 관점에 따라서 동일하게 IT 주식, 반도체 주식이라고 보지를 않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복잡한 상황이 삼성전자가 갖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여러분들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 세 가지의 차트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건널 다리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이 세 가지 다리 중에서 제일 저 다리를 건너도 될까? 라고 헷갈리는 다리가 이 삼성전자 다리라는 설명을 드리는 거죠. 그러면 과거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지혜를 반영해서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라 라는 방식으로 이 상황을 대응하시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건 옛날에 조선시대나 그 전에 다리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때는 그 행동이 맞을 수가 있는데, 지금 한강에 다리가 몇 개입니까? 몇십 개가 되는데 그 다리 중에서 그것도 차로 건너가면 막히지만 않으면 금방금방 옆에 있는 다리를 갈 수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돌다리를 두드리는 것보다는 그 다리가 확인돼서 안전진단 얻기 전까지 다른 다리로 그냥 가면 되잖아요. 그러한 사람들이 지금은 더 많을 겁니다. 굳이 흔들리는 다리를 관광 가서 그 뭐죠? 여러분들 흔들리는 다리들 이렇게 건너시죠? 그 흔들다리 같은 것들 즐기시려고. 여행하는 게 아니면 그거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 식으로 이 상황을 쳐다보는 투자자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삼중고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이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는 상황을 파악하는 것도 업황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가격에 어떻게 반영돼 있나를 판단하는 게 최종 판단이 돼야 합니다. 그러면 삼성전자의 주가는 현재 어디에 있느냐? 지금 현재 이 차트는 요 전에 사용했던 어닝 추정치를 낮춘 그 보고서에 동일하게 들어있는 차트입니다. 보시면 지금 현재 주가는 1배 수준, PBR 1배 수준까지 하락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선을 보시면 PBR 1배 수준 이하는 예를 들면 이게 0.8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0.8배는 지금 애널리스트 분이 안 그려놨잖아요. 이 얘기는 여기까지는 거의 간 적이 없으니까 안 그려놓은 겁니다. 만약에 과거에 여기서 이런 그림의 움직임이 있었던 주식이었다고 하면 이 라인을 그려놓으셨을 거예요. 그만큼 이 부분은 거의 갔었던 적이 없었던 차트이기 때문에 업황과 기업 분석을 통해서 반영을 하면 이때는 사야 된다라는 그러한 의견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중립보다 더 조심스럽게 보던 의견을 중립 혹은 중립보다 살짝 더 위로 옮긴 건 이러한 valuation의 부분들을 반영한 겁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최근에 23일의 뉴스인데요. 보시면 삼성전자 임원분들이 주식을 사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옵니다. 내부에 있는 분들이 우리보다 당연히 회사를 더 잘 아시겠죠. 그런 분들이 사는 모습들이 비중이 증가하는 거죠. 이러한 분들이 정말 자신감이 없다라면 이러고 계시지 않을 것 같아서 저는 너무나 안도됩니다. 내부에 있는 중요한 분들이 회사의 주식을 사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다행스러운 생각이 들고요. 앞에 말씀드렸던 그러한 조직적인 내부의 문제들을 많이 해결하시면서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응원하고 기원드리겠고요. 또 하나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 전우회의 많은 분들이 사회적인 중요한 자리, 중요한 기업 여러 군데에 있으신 분들을 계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전후에 제 페이스북 친구분들, 그런 분들이 오피니언 리더들의 역할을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 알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목소리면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내부에서나 사회에서나 내주셨으면 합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현재 이러한 상황이 임원분들의 시각에서더라고 왔다라고 한다면 삼성전자는 홍보에만 집중하시지 마시고 자사주를 사시고 소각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현재 정부에서도 추진하고 있는 value up이라는 프로그램에도 맞는 부분의 정책에 순응하시는 것일 것이고요. 지금 현재 국민들이 여러분들을 얼마나 많이 응원하면서 여러분들의 주식을 들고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에 개인 투자자들이 최근 한 달 동안, 1년 동안, 10년 동안, 10년이면 굉장히 수익을 많이 내주셨지만 최근에 들어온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하고 계시는 부분에 이 정도의 valuation에서 회사가 주식을 못 산다라고 하면 누가 사겠습니까? 그 부분을 홍보에 활용하시는 비용을 줄여서라도 이 부분을 사시는 게 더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최고의 위기의 순간이냐 아니면 더 안 좋아질 수 있냐 아니면 이제는 바닥치고 올라갈 수 있냐는 판단에 있어서 여러 비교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인텔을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인텔 정말로 가장 1위에 있다가 꼬꾸라지기 시작하니까 끝도 없이 꼬꾸라졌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도 지금 돌아가는 얘기들을 확인해 보니까 굉장히 뭔가 그때 인텔의 그림처럼 느껴지는 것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요. 다 여러 가지 의견도 생각해 볼 만한 의견들을 보입니다. 근데 인텔의 비교에 대해서 저는 하나 생각하는 건 인텔은 기술 리더십 기업이었습니다. 근데 삼성이 범용 메모리 시장의 강자라는 게 메모리 산업 전체로서 기술을 리딩하는 업체라고 보기에는 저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거는 TSMC나 다른 엔비디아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인텔과 비슷해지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얘기하면 비슷한 것 같은데 삼성전자는 아직 범용에서 1등을 했던 회사지 테크놀로지 전체의 업황을 이끄는 그러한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한 단계 밑단의 게임을 하고 있는 거라서 물론 그게 HBM 쪽에서는 잘 뚫어내셔야겠지만 전체 사이클의 산업 구조는 그러한 기업들보다는 사이클 현상을 타면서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업황이 다시 좋아지면 그 부분이 좀 묻혀지면서 그냥 좋은 쪽으로 다시 해석될 수 있는 가능성도 인텔의 사례보다는 더 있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까지 생각해 볼 필요는 없어서 그 차이 때문에 저도 지금 현재는 조금 더 전보다는 의견을 올리는 그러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새로운 부분을 예를 들면 지금 UAE 관련돼서 투자를 한다라는 뉴스가 최근에 나온 것 같은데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 중에서도 하는 것들 굉장히 어렵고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지금 새로운 부분을 해야 된다? 라는 부분을 하기에는 저는 좀 그거는 좀 어불성설인 것 같아요. 자, 이걸 한번 보시죠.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릴 때 한미반도체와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사는 구조가 다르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자, 그러면 실제 매매를 한번 보시죠. 실제 매매를 보시면 지금 이게 우리가 지난번 영상을 찍었던 9월 6일 이후에 외국인, 개인, 기관의 매매 동향을 보고 계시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한미반도체는 사자가 더 많아요. 기관도 사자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렸던 AI에 대한 현상에 대한 신뢰도가 있다라는 부분을 지금 수급에서도 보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두 번째는 제가 메모리 시장에 안 좋은 부분이 반영이 다 됐으면 그러면 사는 사람들이 생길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업황이 안 좋아진다라는 얘기가 극강하게 나왔을 때는 외국인들도 매도를 많이 했지만, 자, 최근에는 외국인들 매수로 돌아섰고 기관은 그 사이에 계속 매수하는 걸 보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판단 가능성이 있는, 판단 가능성이라는 측면에서 업황은 판단 가능성이 개별 기업이 정말 구조적으로 개별 기업의 구조 이슈가 있을 것보다는 업황이 판단하기 쉬울 거예요. 그럴 때는 이런 매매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세 번째는 이 부분에 대한 것과 업황이라는 게 삼성전자에는 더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값이 두 개가 있다라는 지금 상황에서는 외국인들의 지금 매매 보십시오. 뭐 지금 무수히가 많이 팔고 있어서 이런 주가가 나왔고, 자, 그런데 기관은 많이 사고 있네 라고 지금 보이시죠? 제가 지난 편에 말씀드렸죠. 차익 거래가 많이 돌아가는 게 삼성전자라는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 기관의 매매들 대부분은 차익 거래입니다. 이것을 실질적으로 기관의 이 여러 금융투자, 투신, 뭐 보험, 은행 여러 구분이 있는데 여기서 앞에 금융투자라는 부분에서 나오는 이러한 매매들의 대부분은 차익거래입니다. 그 부분이 이 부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기관도 그렇게 삼성전자를 공격적으로 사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일정 부분 가격 때문에 사는 사람들이 조금씩 보이는 정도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매매들을 보시면 지금 현재 외국인들은 아직도 구조적으로 안 좋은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매매에 많이 반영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관도 우리나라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두 가지 항상 bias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우리는 메모리의 공급자 국가입니까? 수요자 국가입니까? 당연히 공급자 국가입니다. 삼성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그 밑에 수많은 여러 기업, 관련 기업들이 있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많은 정보들은 공급자가 더 유리한 상황에 대한 바램과 가정을 하면서 나온 얘기들이 우리는 더 많이 들을 수밖에 없어요.
수요자가 빅 테크이 대부분이잖아요. 지금 중요한 부분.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나오는 정보는 그 부분들이 양쪽에서 나오거나 혹은 수요자에 대한 정보가 조금 더 많이 나오는 상황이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정보들을 많이 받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행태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기관들의 매매에는 공급자가 유리한 bias가 들어있는 정보를 가지고 판단한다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부분들의 매매는 이건 완전히 소나기도 아니라 폭풍우입니다. 폭풍우가 나오는 것은 이것을 주식으로 흔히 떨어지는 칼날을 잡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칼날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난번에서는 잡지 말라고 말씀드린 것이고, 지금은 약간만 가서 살짝살짝만 대보십시오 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부분의 차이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공격적인 대응을 하기는 좀 어려운 그러한 사람들의 의견과 구조들에 대한 판단의 차이, 이런 것들이 지금 서로 싸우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강한 구간에 있습니다. 서양 사람들이 하는 내부자의 자사주 매매와 동양 사람들의 자사주 매매도 제가 생각하기엔 조금 전에 바이오 설명드린 대로 두 단계로 나누셔야 돼요. 하나는 뭐냐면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 정보를 많이 갖고 있다는 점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주가가 너무나 말도 안 되게 상황 대비 빠져 있을 때는 이제 살만하다 라는 판단을 먼저 내부에 있는 분들이 잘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문화의 차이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서양에 있는 임원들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회사 나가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잘라요. 그렇기 때문에 뭐 회사에 눈치 보면서 자사주 사고 이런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 정말로 자기가 돈이 될 것 같아서 사고 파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인사고과에 반영하고, 야, 이 정도 되면은 임원들이 먼저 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수도 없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집단주의 문화가 갖고 있는 문화적 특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게 눈치 보면서 사는 건지 진짜로 사는 건지 라는 부분들을 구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친척도 많고 친구도 많고 동문도 많고 수도 없이 많잖아요. 두 다리만 건너가면, 세 다리만 건너가면 두 다리는 좁다 하더라도 다 확인하실 수 있잖아요. 저 사람 진짜로 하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해서 하십시오. 그 부분들을 저는 생각하기에 지금 현재의 주가는 첫 번째 설명드렸던 충분히 싸져 있는 확률이 높아서 하는 행위에 가깝다라고 생각하는데, 항상 이렇지 않고 기업 그룹 따라 문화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다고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나라에서는. 네, 이게 코리아 디스카운트 중에 하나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떠들어대고 있다는 것은 그것이 다 제대로 된 정보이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은 노이즈가 생산되고 있는 단계에 우리는 지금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렸다시피 기존보다는 조금 더 저는 의견을 좋은 쪽으로 상향을 시켰고요. 이러한 정보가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철학자분께서 말씀해 주신 좋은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공유드리겠습니다. 한병철 선생님은 우리나라 출신이시고 독일에서 활동하시는 세계적인 철학자시죠. 한병철 선생님의 사물의 소멸이라는 책에서 정보에 대한 멘트를 같이 공유드리겠습니다. 정보 곁에 머물기는 불가능하다. 정보는 놀람을 먹고 산다. 오늘날 정보는 끊임없이 우리 주위를 요구한다. 정보의 쓰나미는 인지 시스템 자체를 동요하게 한다. 정보들은 안정적인 통일체가 아니다. 정보들에는 굳건함이 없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이 여러분의 중심을 만드셔야 되고 오투라는 저도 여러분들이 그 중심을 만드는데 수단과 재료로 활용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전우회는 목표가 바로 그것입니다. 제 생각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중심을 잡는 것이 우리 전우회의 목표입니다. 지금 같은 때가 그러한 노이즈가 가장 클 때이기 때문에 그 클 때라는 부분들을 잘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기를 바라고요. 정보는 진실하고 거짓이라는 것에 대한 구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짜뉴스가 대표적이죠. 수도 없이 지금 정치 선거 때문에 가짜뉴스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보는 사실이라는 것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효과를 추구합니다. 강한 효과를 추구할 수 있다면 사실이든 진실이든 가리지 않고 사용하는 게 정보를 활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단기적인 효과와 장기적인 부분, 그러한 부분들의 정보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 부분들을 잘 활용하는 우리 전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전술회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투 오종태입니다. 10월 1일 오프라인 특강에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성원에 추첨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을 모시고자 합니다. 참석이 어려우신 분들도 설문에 참여해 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신청해 주십시오. 국군의 날 10월 1일 현장에서 뵙겠습니다.